네. Git clone 가져와서 코드 양재동 코드랩 들어갈게요. 네, git repository 생성하고 가져오시면 되는데 너무 빨리 왔죠? 잠시만요. 네. Git repository를 GitHub에서 생성을 하시고 그걸 가져오면 돼요. 네, git repository 생성하고 가져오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뭐 아까 쳤던 코드 다시 치죠 뭐. 네, 터미널을 열어서 npm init -y 하면은 package.json이 생성이 되고 여기에 npm install -s express, 여기에서 꼴보기 싫으니까 .git ignore node modules. 요게 보기 싫어가지고. 네, 그 다음에 여기서 app.js를 추가할게요. 그리고 const express require express, const app은 express, app.get은 res next라고 해서 네, res send하고 hello world, 그리고 앱 포트가 필요하니까 포트도 하나 생성해주고 env port 없으면 3000번으로 해주세요 라고 하고 그리고 app.listen 하고 포트하고 console log를 하나 찍어줄게요. 네, 이제 여러 정도 왔고요. 여기서 Docker 파일을 똑같이 생성해 줄게요.
from node label maintainer. 네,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리고 env port 8080으로 할게요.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port다, 아, 이게 뭐였지? 아, expose네요. 네, expose를 얘가 항상 3000번을 사용을 했었으니까 여태까지 3000번을 사용해야 할지도 모른다. 아니면 혹은 8080을 사용할지도 모른다. 이런 것들을 해놓을게요. 그리고 그래서 run, 여기에 add를 먼저 하겠죠. add 점 src run npm을 하기 전에 work directory를 생성 지정해주고 run npm install 그리고 cmd 여기에 node하고 app.js. 아, 멀리 왔네. 네, 이렇게 작성을 해주면 되고요. 뭐 띄어쓰기 없어도 되니까. 네, 이제 여기 똑같이 Docker 파일이 있고요. 이제 이거를 commit을 할게요. 뭐 일단 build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docker build -t my node 2 그리고 점. Build 잘 되죠. Build 잘 되고요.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commit을 하기 전에 이제 이거를 automated build를 하기 위해서는 Docker Hub에서 설정을 해야 되잖아요. Docker Hub로 가서 다시 새로 고침, 양재동 Docker 코드랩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를 하나 눌러줍니다. 그러면 양재동 Docker 코드랩이 있고요. Visibility는 public으로 두고 코드랩 뭐 양재동 이렇게 해놓을게요. 그냥 귀찮으니까. 양재동 node 서버. 그러면 이걸 생성을 하는 거죠, 먼저.
그럼 여기에 이제 automated build 하는 환경이에요. 여기 보면은 Docker 파일이 여기에 나와야 되는데 아직 제가 commit을 안 했으니까 Docker 파일이 안 보이죠. Build detail도 지금 build 할 게 없으니까 build도 안 하고요. Build setting도 지금 일단 root directory의 latest라는 거를 보고 이제 여기서 trigger를 하면 trigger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한번 commit을 해볼게요. Initial shall commit 하고 이제 저는 Docker 이거를 git에다가 push를 한 거예요. 그러면 제 GitHub도 이제 새로 고침을 하면 그 파일이 생겼겠죠. 그러면 이 파일이 push가 된 걸 webhook으로 읽는 녀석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Docker 파일을 다시 눌러보면 build가 돼야만 Docker 파일이 보이거든요. 이제 queued 됐죠. 이제 제 Docker 이미지를 얘가 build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게 그렇게 빨리 이루어지진 않고요. 한 2분에서 3분 이루어지는데 네. 이것만 하면은 뭐 네. 이것만 해도 이제 일들이 많이 빨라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베이스로 하는 이미지들을 여기다가 몇 개를 놓으면은 그걸 계속 돌려 쓰는 거거든요. 그 베이스 이미지들이 많이 바뀌진 않아요. 사람들이 개발 stack이 엄청나게 심하게 바뀌지 않으니까 보통 개발하던 언어 그대로 가는데 환경들만 바뀌잖아요. 근데 그 환경에 대한 세팅을 미리 해놓는 거예요, 다. 그래서 여기 이제 열심히 얘가 막 build를 할 거예요. 네, 조금 오래 걸려요. Docker Hub가 좀 느려서 다른 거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직접 구축해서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Docker 이 registry를 구축하는 방법은 이따가 마지막에 다 별첨으로 뺄게요. 오늘 Docker 이 명령어 알아보는 것만 해도 빡센 하루니까요. 그래도 그 느낌 있잖아요. 오늘 하루 딱 지나면 Docker는 자주 쓸 것 같지 않아요. 네. 이미 쓰고 있으셨다면은 뭐 할 말이 없지만 처음이신 분들은 Docker가 그냥 자연스럽게 뭐 새로운 걸 공부하기 전에 Docker 이미지부터 찾아보게 돼요. 먼저 그냥 Docker 이미지 알아보고 얘네들 이런 거 쓰네, 내부적으로 이런 걸로 구현돼 있네, 이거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제가 개발을 해요. 보통 이제 빌딩 하고 있네요. 한 5분 걸려요, 이게.
근데 이제 뭐 혼자 개발할 때 뭐 local에서 이렇게 build가 성공한 거는 웹에서 다 되죠. 웹에서 너무 오래 걸려서 웹으로만 테스트해도 되는데 잘 안 보여가지고 얘네들 얼른 고쳐줘야 되는데, 네. Dockerfile 이제 나오죠. 네. 이 logs도 나올 거예요. Build가 완료되면 나오고요.